2005년 10월 강릉에 살던 여대생 어씨가 외출 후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. 며칠 뒤 인근 야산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되었고 얼굴엔 둔기에 맞은 흔적이 남아있었죠. 경찰은 주변 차량 블랙박스를 수색했지만 해당 구역엔 CCTV조차 없었습니다. 그날 밤 검은색 승용차에서 어씨를 강제로 태우는 걸 봤다는 목격자 진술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차량 번호나 정확한 인상착의는 확보되지 않았습니다. 당시 어씨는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성실하게 살고 있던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. 유력 용의자 없이 수사는 몇 달간 이어졌지만 뚜렷한 단서 없이 미제로 종결됩니다. 가족들은 지금까지도 사건 해결을 바라고 있지만 진실은 어둠 속에 묻힌 채입니다. 강릉의 밤, 누군가 여대생을 노리고 있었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. 당신이라면 이 사건의 진짜 범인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?